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요 아이 성영철화 4만원에 판매를 했던 거고요. 그리고 요거 먼로철화도 4만원에 판매를 했던 건데 조금 큼직하고 예쁜 애들은 싹 다 판매를 하고 이렇게 조금 사이즈가 작은 애들 남았어요. 그래서 요거 두 개 세트에 이렇게 64,000원에 보낼까 싶어요. 그래서 요거는 요거 하나씩은 안 되고요. 두 개가 같이 가는데 64,000원이라는 거 꼭 기억을 해 주셨으면 싶어요. 그런데 요 아리엘 철화가 요쪽은 물이 안 들었어요. 그런데 여기 앞에가 물이 들었어요. 그러면은 요게 목대가 망가졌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분갈이를 해볼까 싶어요. 그럼 준비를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지금 요거 먼로철화가 지난번에 4만원에 판매를 했던 거는 사이즈가 조금 컸고, 얘는 사이즈가 한 3분의 2 정도밖에 안 되는 사이즈예요. 그래서 조금 작아서 조금 판매하기가 좀 그렇지 않을까 싶어서 요거를 두 개 세트에 묶어서 판매를 할까 싶은데, 이렇게 제가 <laughs> 이런 거를 좀 싸게 판매를 해본 적이 없어요. 싸게 판매를 해본 적이 없는데, 지금 이제 뭐 금요일부터 날씨가 <laughs> 영하 15도까지 떨어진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요런 애들은 이 농장 흙에 있잖아요. 그러면은 농장 흙에 있으면은 애들이 습도를 끌어들여서 좀 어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 먼로철화는 워낙에 얘네들은 더위 추위에 강해요. 그래서 흙이 완전히 꽁꽁 얼어 있어도 얘네들은 얼지 않고 멀쩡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판매를 하면은 금요일 날이 15도, 토요일 날이 영하 10도 이래요. 그래서 영하 10도가 넘어가면은 택배 발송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쯤에나 택배를 보낼까 싶은데, 요거는 주문이 들어오면은 전부 다 뽑아 놓을 거예요. 그래서 뽑아 놓을 거라서 취소는 안 되니까 그거 신중하게 결정을 하셔서 주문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언니들이 일단은 주문을 해 놓고 입금 안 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바로바로 입금 못 하시는 분들은 제가 주문을 안 받을 생각이거든요. 왜 그러냐 하면은 주문을 했어요. 주문을 했는데 입금을 안 해요. 그러면은 또 나중에 30분 1시간 있다가 취소를 해요. 그러면은 다른 언니 사고 싶은 분들이 못 사요. 근데 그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언니들은 뭐나 하나쯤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저희 입장에서는 <laughs> 그게 굉장히 번거로워요. 그래서 나중에 주문할게요. 뭐 보관 가능한가요? 이러는 분들은 그때 받을 수 있을 때 그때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거를 주문을 하면은 바로바로 입금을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뭐 30분 있다가 취소하고 1시간 있다가 취소하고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아예 하고 싶은 언니들 하지도 못하고 또 취소를 하면은 그게 또 판매 완료를 올려놨는데 또 취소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또 저기 뭐야 그 주문했던 언니들한테 이건 누가 취소했는데 하실래요? 하잖아요. 그러면은 다육이에 뭔가가 하자가 있어서 취소를 한 줄 알고 또 안 한다 그래요. <laughs> 그래서 이런 게 불편하니까는 주문을 하실 때는 꼭 신중하게 생각을 하세요. 주문을 해놓고 입금 안 해서 어떻게 하실 거예요? 하면은 내일 다시 할게요. 아니, 오늘 안 하는 분들은 내일도 안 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주문을 안 받으니까는 주문을 하실 때는 조금 신중하게 하셔서 생각을 하셔서 주문을 해 주십사 하는 거 당부 좀 드릴게요. 이 아리엘이 아니고 성형인데 성형철화가 성형하고 상하? 아이고, 성형하고 상하가 저기 뭐야 먼로 교배잖아요. 원래 근데 성형하고 상하보다는 먼로를 더 많이 좋아라 하시잖아요. 근데 성형철화도 물이 들잖아요. 그러면은 상하하고 먼로하고 거의 똑같아요. 거의 똑같아 가지고 요거를 잘 구분이 잘 안 돼요. 구분이 잘 안 되는데 요런 애들 싹 다 아유 흙에 이렇게 젖어 있잖아요. 이거 진짜 언제 흙이 젖어 있었는데 저 데리고 올 때부터 흙이 젖어 있었어요. 근데 지금 날씨가 춥다 보니까는 애들이 저기 뭐야 이거를 흙을 못 말려줘요. 그래서 요런 애들은 이걸 싹 다 뽑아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싹 다 뽑아놔야 되는데 여기 목대가 역시나 좀 망가진 것 같아요. 망가진 것 같아서 요렇게 얼굴이 요쪽은 이렇게 물이 예쁘게 안 들었는데 요쪽만 물이 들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목대가 망가지잖아요. 그러면은 수분이 부족해져서 요렇게 물이 들거든요. 그래서 왜 다른 애들은 다 시퍼런데 혼자만 이렇게 물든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애들은 보면은 늘 망가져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다가 또 이게 철화는 이거 목대가 흙에 다 지게 심잖아요. 그러면은 뭐 처음에는 엄청 쑥쑥 잘 크는 것 같아요. 근데 어느 날 물러서 훅 가버리거든요. 그래서 멀로를 저 화분 테두리, 철화들은 화분 테두리에 걸쳐지게 심어야 돼요. 걸쳐지게 심어야 되는데 요런 애들 이렇게 흙에 다 져 있잖아요. 목대가. 그래서 목대가 이렇게 젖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망가지기가 쉬워가지고 저는 요런 애들을 싹 다 뽑아 놓든지 빨리빨리 시집을 <laughs> 보내야 되는데 시집을 안 가고 있어서 요렇게 두 개 세트로 묶어 봤는데 일단 요거 흙을 좀 정리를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요런 애들은 말려서 심어야 돼요. 근데 언니들이 일단은 다육이가 오면은 무조건 그냥 덮어놓고 먼저 심어요. 그리고 물 언제 줘야 되나요? 하고 문자 오거든요. 근데 일단 받으면은 균제도 한번 뿌리고 충제도 한번 뿌리고 꼬들꼬들 마르게 좀 기다리시는 게 뿌리가 더 훨씬 빨리 나오니까 참고하세요. 지금 요렇게 아까 여기 물들었던 부분 있잖아요. 여기 물들었던 부분이 목대가 망가져 가지고 <laughs> 이렇게 다 털어놨는데 이게 너무 오래 젖어 있는 지가 오래됐어요. 근데 이게 들어온 지 한참 되는데 아직도 이렇게 젖어 있어요. 그래서 겨울에는 이렇게 흙이 안 마르니까 최대한 얘네들을 물을 안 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물을 안 주는 게, 안 줘서 차라리 쪼글쪼글한 게 훨씬 더 죽지는 않고 살아남을 확률은 높아요. 그래서 얘는 뿌리가 이렇게 젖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그 균제, 충제에 뿌려서 그냥 이렇게 화분 위에다가 올려 놓을 거예요. <laughs> 그냥 이렇게 마를 때까지 뭐 일주일이고 열흘이고 뭐 한 달이고 괜찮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저렇게 올려 놓을 거고, 요 먼로철화는 요 화분에다가 심을 건데, 이 화분이 예전에 엄청 비싸게 들어온 거예요. <laughs> 엄청 비싸게 들어온 거라서 시집을 못 가고 이러고 있는데, 얘가 모양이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하트 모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하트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이 먼로를, 철화를 이렇게 하면은 요 테두리에 딱 걸쳐지거든요. 근데 입구가 높아서, 입구가 좀 높아요. 아, 저기 여기가 좀 높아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만 들어가게 심고, 여기 앞에는 먼로 3,000원짜리 판매했었잖아요. 그래서 요거 쌍두를 심어줄까, 요거 외두를 심어줄까 지금 고민인데, 요거가 조금 작아요. 좀 작아서 좀 큰 거를 한번 찾아볼까 싶은 생각도 들고, 여기 흙이 닿지 않게 요 목대가 여기까지 내려와 있잖아요. 근데 여기 거의 뿌리 가까이까지 내려와 있어요. 그래서 요런 애들은 최대한 뿌리만 흙 속에 넣어주고, 여기 철화 몸통 부분 있잖아요. 요런 부분은 흙이 안 닿게 심어야 철화를 오래 예쁘게 잘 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애들이 얘가 14cm 풀분에 들어있는데 이 화분이 13cm예요. 근데 이렇게 뒤쪽으로 갈수록 좁잖아요. 그러면은 뒤쪽으로 딱 보내서 여기 뒤쪽에다가 이렇게 최대한 붙여서, 이쪽이 좁으니까 이렇게 뒤쪽으로 보내면은 요 철화 요 몸통 부분 있잖아요. 여기가 흙에 닿지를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최대한 뒤쪽으로 이렇게 보내서 흙에 닿지 않게 이렇게 뿌리만 들어가게 심어줄 거고요. 저 3,000원짜리는 너무 작아서 이거 <laughs> 굉장히 큰 거 요거 외두라서 하나 남아 있는데 얘를 여기 앞에다가 심어줘 볼까 싶어요. 그리고 먼로는 몸에다가 물을 저장을 잘해요. 너무 저장을 잘해가지고 지금처럼 이렇게 날씨가 겨울에는 최대한 쪼글쪼글하게 키우세요. 물 안 주고.
그래서 이제 먼로 외두 사신 분들도 그냥 지금 심어 놓잖아요. 그러면은 봄에 밖에 나갈 때까지 물 안 주셔도 괜찮아요. 물 안 주셔도 괜찮으니까는 그냥 쪼글쪼글하게 그냥 뿌리나 내리고 있어라. 이제 요러면은 되는데, 이거를 자꾸 물은 언제 줘야 되나요? 이런 분들은 <laughs> 귀찮아서 답장 안 해요. <laughs> 그래서 제 영상을 계속 보시던 분들은 이거를 물을 안 주고 그냥 겨울에 쪼글쪼글하게 키우거든요. 그러는데 이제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은 이제 영상을 이것저것 보시고 좀 공부 좀 하셨으면 싶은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펄라이트를 지금 이만큼 깔았어요. 이만큼 깔았는데 여기 이만큼 다 흙을 주잖아요. 그러면 흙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으니까 요 한 3분 최대 한 절반? 절반 위쪽으로 흙을 주시면은 되는데, 그냥 무조건 크게 키우려고 흙을 많이 주잖아요. 그러면 크기 전에 다 죽으니까 <laughs> 제발 흙을 조금만 주세요. 그래서 제가 늘 언니들이 흙을 너무 많이 쓴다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근데 얘는 애가 크다고 물을 엄청나게 줘요. 아니, 흙을 엄청나게 줘요. 그러면은 애들이 물러서 다 죽어요. 등치만큼 줘야 되는데, 근데 이제 언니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 하면은, 자기는 군생이나 큰 거를 사면은 죽이는데 외두를 사면은 안 죽인대요. 왜 그럴까요? 외두는 사이즈가 작아서 작은 화분, 낮은 화분, 흙을 조금 주고 심으니까 안 죽는 거예요. 근데 조금 군생이나 큰 애들을 사잖아요. 그러면은 언니들이 등치가 크니까는 흙을 많이 주잖아요. 흙을 많이 줘서 죽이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늘 같은 얘기를 해요. 안 죽이게 요렇게 좀 키우세요 하잖아요. 그런데도 그거를 또 잊어버리고 또 같은 얘기를 또 하고 또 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얘기를 해도 소용이 없는 거구나 싶은 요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만약에 애들을 죽이잖아요. 그러면은 죽이면은 걔네들을 같은 방법으로 또 키우니까 또 죽이고 또 죽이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죽였으면은 그 죽인 원인을 알아야 되는데, 잠깐만요. 그 죽인 이유를 알아야 되잖아요. 물러서 죽였는지 굶겨서 죽였는지. 근데 이제 그거를 신경을 안 써요. 그걸 신경을 안 쓰고 그냥 죽였어요 이래요. 그러면은 뭐 그냥 죽였다고 그러면은 저는 물러서 죽였는지 굶겨 죽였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얘기를 해줄 수가 없어요. 큰 거 사면은 죽이는데 작은 거 외두를 사면은 안 죽여요 이러는 분들은 화분을 너무 크게 주고 흙을 너무 많이 줘서 그래요. 그래서 지금 얘가 먼로 요거가 사이즈가 좋아가지고 여기 앞에다가 딱 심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 갖고 데리고 왔는데, 흙에 계속 닿아 있잖아요. 그러면은 뿌리를 최대한 올려서 이렇게 흙에 안 닿게 심어주시고, 나중에 좀 얘네들이 자리를 잡으면은 뭐 꼼짝도 안 하니까 그때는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먼로가 이제 철화를 언니들이 <laughs> 철화를 죽여서 안 키운다고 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뭐 요렇게 키우세요, 저렇게 키우세요, 요거 목대를 흙에 닿지 않게 해주세요, 않게 심으세요 하는데도 그래도 푹 묻어요. <laughs> 근데 푹 묻어줘야 되는 애들이 있는데, 철화들은 푹 묻으면은 목대가 고사를 해서 푹 묻으면 안 돼요. 최대한 위로 그냥 뿌리만 들어가게 심어야 돼요. 뿌리만 들어가게 심고, 얘네들이 이제 뿌리를 잘 내리잖아요. 그러면은 잘 내리면은 저기 흙이 저기 닿지 않게, 목대에 닿지 않게 요렇게 심잖아요. 그러면은 애들이 잘 사는데, 저 아리엘 철화도 보시면은 농장에서 그냥 애들을 그냥 푹 묻어 놨잖아요. 그러면은 저게 환기가 안 돼 가지고 애들이 깍지도 생기고요. 그 다음에 깍지도 생기고 애들이 목대가 망가져요. 그래서 저 있는 애들을 싹 다 뽑아 놓을 생각이에요. 제가 저 농장에서 심어져 있는 그 풀분이 저런 식으로 철화는 저렇게 심으면 안 돼요. 근데 이제 이건 농장에서도 우리야 재배하는데 저렇게 심어도 멀쩡해요 그러는데, 저게 2년 3년 지나버리잖아요. 그러면은 목대가 고사해서 다 분리돼요. 다 분리가 되면은 이제 그때는 농장에서 또 다시 또 다 분리해서 잘라서 다른 화분에 옮겨 심어서 애들을 다시 키우거든요. 근데 이제 농장에서는 키워도 그냥 그 전에 물르기 전에 다 시집을 보내니까는 괜찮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는 하나 사면은 천년만년 키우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저렇게 농장에서 심는 것처럼 저렇게 심으면은 애들이 목대가 물러서 분리가 되거든요. 근데 철화는 그냥 한 몸으로 사는 게 제일 예쁘기는 해요. 그러니까 물를 수 있는 그 확률을 줄여주게 우리는 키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조금 요 뒤에가 조금 요 화분이 높아요. 그래서 뒤에가 좀 높으니까는 애를 조금 더 위로 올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데리고 온 건데, 얘도 목대가 오래 살아가지고 뿌리가 이렇게 완전히 나무 뿌리처럼 이렇게 굵어요. 그래서 먼로들이 건강하고 여름에도 강하고 더위에도 추위에도 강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최대한 뿌리 잘라버리고 이렇게 잘라버리고 많이 있을 필요도 없어요. 이거는 고정을 하려고 이렇게 남겨놓는 거거든요. 몸을 고정을 하려고 남겨놓는 건데 이렇게. 근데 요거 지금 요거 하나 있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게 흙에 흙에 목대가 닿지 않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러기에는 뿌리가 남겨놨는데도 좀 너무 이렇게 짧아요. 근데 어쨌든 뿌리만 목대 속으로 들어가면은 괜찮고, 요런 데는 요렇게 흙에 닿지 않게 요렇게 돌멩이를 하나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 위쪽으로까지 요렇게 흙에 다 있지 않으니까 무르는 거를 예방을 해줄 수 있잖아요. 이렇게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요 뒤에 지지대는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앞에다가 멀로를 또 심을 거니까. <laughs> 그래서 큰 것만 사면은 죽여서 저는 외두만 키워요. 하나남이들. 이런 거를 영상을 좀 잘 보시고, 아, 나도 저렇게 키워봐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게, 요게 자구가 하나 매달려 있어요. 근데 요렇게 심어야 예뻐요. 얘가 궁뎅이 밑에 있어가지고 얼굴이 살짝 틀어졌거든요. 살짝 틀어졌는데 철화도 이렇게 살짝 비켜주고요. 요게 철화가 요 안쪽으로 요렇게 말릴 건데 여기다가 생화를 심어 놓잖아요. 이렇게 생화를 심어 놓으면은 이제 이쪽으로 더 갈 수가 없잖아요. 더 갈 수가 없어서 이제 다른 쪽으로 방향을 틀어요. 얘네들은 자리가 공간이 있는 쪽으로 방향을 틀어주거든요. 그래서 요거 지금 요거 3,000원짜리 요거 판매를 했었잖아요. 근데 얘는 쌍수가 5,000원짜리였었는데 그때 요거 외두가 너무 예뻐서 요거 하나를 데리고 왔었어요, 제가. 그래서 요렇게 흙에 닿지 않게 요렇게 심어 놓잖아요. 그러면은 애들이 엄청 예쁘게 잘 자라요. 그래서 천년만년 잘 키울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요렇게 보시면은 요게 먼로가 목대가 있어가지고 요 외두 목대가 있어서 요렇게 인형 위에다가 걸쳐줬어요. 인형 위에다 걸쳐줬는데 요 뒤에 또 자구도 있잖아요. 근데 자구가 여기 앞으로 오는 게 예쁘기는 해요. 근데 얘가 저기라서 외두라서 요게 두 개가 있으면 앞으로 보냈을 거예요. 근데 하나밖에 없잖아요. <laughs> 그리고 궁뎅이 밑에 있어서 얼굴이 이쪽으로 틀어졌어요. 그래서 요 얼굴 위에다가 이렇게 받쳐놨는데 이렇게 잘 뿌리만 내리면은 엄청 예쁘지 않을까 싶은 요런 먼로고, 그 다음에 잠깐만요. 그리고 요 아리엘 철화는 지금 뿌리도 이렇게 다 젖어 있는 데다가 이 목대 있는 데도 젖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꼬들꼬들 말려야 돼요. 이렇게 다 있으면은 안 돼요. 철화는.
그래서 얘는 심지는 않고 이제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이번 주에 <laughs> 금요일 날 15도까지 떨어진다 그러니까 너무 추우니까는 요런 애들은 그렇게 요렇게 잘 말려서 나중에 여기가 뿌리가 깨끗해지면은 그때 심어도 늦지 않으니까 그냥 요런 애들은 그냥 받으면은 균제 충제 한 번씩 쳐주고 바로 심지 말고 얼굴이 엄청 빵빵해요. 그러니까는 물 안 줘도 괜찮아요. 한두 달 안 준다고 죽지 않으니까 그냥 요렇게 화분에 딱 올려놨다가 나중에 심으면은 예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요거 라피네 요거 합식을 11월 5일 날 심어놨어요. 그런데 11월 5일 날 심어놓고 지금까지 물을 한 번도 안 줬어요. 그랬는데 지난번에도 요거를 한번 보여드렸거든요. 한번 보여드렸는데 요 뒤쪽에 해를 못 봐서 푹 퍼져 있었어요. 근데 여기다가 물을 주잖아요. 그러면 애들이 아주 푹 퍼져 버려요. 완전 전부 다 그냥 접시처럼 펼쳐져요. 그런데 지금 요렇게 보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애들이 푹 퍼져 있던 애를 제가 앞쪽으로 돌려놨거든요. 근데 보시면 쪼글쪼글해요. 잎장이 얄팍해졌죠. 근데 여기 요쪽이 뒤쪽이라서 푹 퍼져서 이제 돌려놨었는데 요쪽을 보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얘가 뒤쪽으로 갔을 거잖아요. 그래서 요 뒤도 보면은 물을 안 주니까 지금 말캉말캉 하거든요. 말캉말캉 한데도 죽지 않아요. 안 죽는데 언니들이 자꾸 물 언제 줘야 되냐 <laughs> 물어보니까 요렇게 요거 11월 5일 날 심어놨는데 지금까지 물 한 번도 안 줬어요. 그래서 얘는 내년에 밖에 나갈 때까지 물 안 줄 거예요. 안 죽어요. <laughs> 자, 여기는 <laughs> 얘네들은 몸에 물을 저장을 잘하는 애들이라 안 죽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요렇게 하엽이 졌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뿌리를 잘 내리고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렇다고 또 이제 뭐 이거 하엽을 떼어주고 어쩌고 하면은 뿌리가 이제 아직 한 요만큼 나왔을 거예요. 지금 11월 5일 날 심어놨으니까 12월 5일, 12월 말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한 달 20일은 된 것 같아요. 한 달 20일 정도 된 것 같은데 한 달 20일 동안 물 안 줘도 요렇게 멀쩡해요. 그런데 먼로도 똑같아요. 먼로도 요거 물을 저장을 되게 많이 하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심으실 때 흙을 많이 줄 필요가 없어요. 진짜 한 요만큼만 흙을 주면 돼요. 요만큼만 흙을 줘도 뭐 사이즈가 뭐 이따만하다고 뭐 언니들이 엄청나게 많이 주잖아요. 근데 아무리 커도 흙이 요만큼만 있으면 되니까 언니들이 그렇게 흙을 많이 줄 필요는 없고 요렇게 겨울 동안에 요렇게 웅크리고 있어야 봄에 이제 물을 저면을 해주면은 확 살아나거든요. 근데 그럴 때 이제 밖에다가 내놓고 노숙을 시키면은 요 얼굴을 요대로 유지하고 자라요. 그러는데 지금 비도 많이 오고 눈도 오고 날씨도 흐리고 이래서 일조량이 겨울에는 적잖아요. 일조량이 적은데 여기다가 물을 줘버리면은 확 펼쳐져 가지고 이렇게 펼쳐진 애들은 다시 요렇게 웅크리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예쁘지도 않고.
그래서 요거를 물을 안 준 거를 계속 심었을 때부터 쭈글쭈글 해도 그냥 내버려 둔다고 제가 요걸 자꾸 보여드리는 건데, 지금 두 번 심어놓고 두 번째 보여드렸거든요. 근데 이제 언니들이 보셔도 뭐 애들 죽을 것 같지는 않잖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그러니까 먼로도 심어 두시고 물 주지 마세요. 그냥 해 좋은 데다가 그냥 내놓으면은 애들이 쭈글쭈글 해도 겨울 동안에는 <laughs> 물 안 줘도 괜찮아요. 그래서 한두 달 안 줘도 되는데, 이 아리엘은, 아리엘이 아니고 성형철화는 흙이 계속 젖어 있는데 마르지가 않아서 제가 얘를 좀 걱정을 많이 하는 거예요. 젖어 있는 애들은 망가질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꾸 이게 분갈이를 해주고 하는 건데, 이렇게 물 안 줘도 예쁘게 잘 살아 있으니까 물 가지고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